왜 함부로 하는 요리인지는 알고 계시죠?
몰라요.
안녕하세요. 이팀장의 함부로 하는 편의점 요리입니다. 이 팀장님, 어, 오늘 과일 있고요.
네. 네.
빵도 있고요. 아주 뭐 친숙한 <laughs> 재료들인데요. 오늘 뭘 만드실 건가요?
아, 제가 음, 오늘은 편의점을 가니까 우리 저기 군대 때도 많이 먹었는데 이 수, 음, 제, 제가 군대 때 많이 먹었던 요 냉동식품이 있어요.
네. 우리 군대 때? <laughs> 난 여군? <laughs> 네. 어.
이거 자, 오늘 메인 재료인 요거부터 이제 먼저 좀 익힐게요.
네. 음. 그러니까 뭐 이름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
음,
뭐 떡갈비, 뭐 고기산적, 그죠?
네, 네.
이건 이름이 바베큐 바네요. 네, 됐습니다. 해서 올려놓고, 네, 음, 마요네즈를 올려서
자, 그리고 요 밑에다가, 요 밑에 부분에다가 요거를 좀 발라주세요. 네. 자, 크루아상 안에다가 보통 이제 치즈 넣고 슬라이스 햄 넣고 그다음에 오이 같은 거 넣을 수 있으면 좋고, 그다음에 뭐 입맛에 따라 넣는 게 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잖아요.
네, 음, 어허, 그럼요.
그러니까 딱 레시피 대 찾았다고 그래서 그대로 안 넣으셔도 돼요.
예. 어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저는 양파를 좋아해요.
음, 양파, 네, 많이, 응.
그래서 항상 햄버거 넣을 때도 그렇고, 햄버거에는 양파가 들어가긴 하지만 좀 더 많이 넣고, 샌드위치 할 때도 양파를 항상 넣는 편이에요.
음, 넣는 편이고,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고기를 많이 넣고.
네. <laughs>
<laughs> 네.
야, 요거를 조금 안에다 깔아주세요.
네. 한 장씩?
음, 예.
음.
되었습니다.
자, 이렇게. 근데 이 안에 기본적인 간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별다른 소스를 지금 마요네즈밖에 안 했어요.
음. 네.
근데 안 해도 그만 먹어. 음.
자, 이렇게 크루아상 샌드위치가 완성됐습니다.
네, 그리고 잠깐만요.
와.
요거 제가
예.
주스 만드는 거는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.
네. 것 같아요.
네, 이거는 일부러 올려놓기도 했지만 그 봄에 딸기가 나오잖아요.
네.
쌀 때, 쌀 때 저거를 사서 얼려놓으시면 돼요.
네. 네.
냉동 딸기를 물론 구입하셔도 되는데, 근데 냉동 딸기를 제가 구입해서 먹어봤는데요.
아, 요즘 냉동 딸기도 있죠. 네.
이 맛이 이상해요. 뭔가를, 뭔가를 하나 봐요, 거기다가.
아, 더 보관하기 위해서 그러나? 그러니까 하여간 사서 얼린 딸기가 제대로 맛이 난다는 말씀이시죠?
글쎄요, 그건 네, 그, 네, 그게 제일 좋죠.
그리고 포도주스 넣고 바나나, 냉동 딸기, 포도주스.
설탕은 따로 안 넣으셔도 돼요.
예, 바나나 들어갔기 때문에 아, 어, 주스에도 그렇고.
왜냐면 음, 여기도 되게 달게 많아요.
예. 그래서 갈아오실 거예요?
네.
<gasps> 우와, 색깔이.
자.
이야. 네, 글쎄요. 일요일 아침에 이렇게 혼자서 만들어 먹으면 조금 슬플 것 같아요. 누구 친구라도 초대해서 먹고 싶어지는 그런 화려한 편의점 요리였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